다 까셨어.
<laughs>
다, 다 저기 레미콘 일을 하면서 유튜버도 해요.
아,
그래갖고 먹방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보고.
그 아까 했어야 되는데.
뭐든 해야지.
아니, 아까 알 깠을 때, 살 깠을 때.
벌써 들어갔죠?
네, 찌개 들어갔어요. 여기 있어요, 여기. 알맹이 찾는 거야?
아니, 그게 끓는 거. 이? 안 비네?
안 보여, 이거? 사진 찍으시려고?
네. 음, 참 귀하다. 보기 드물지.
이렇게 찍으니까 엄청 크다.
네.
이렇게 찍으니까 얼음 거 좀 쬐끄만.